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입니다. 2025년이 되면서 어떤 학생분들은 방학 동안 정말 잘 준비한 것에 대한 성과가 슬슬 나오기도 할 거고, 어떤 분들은 열심히 했는데도 잘 안 나온 3월 모의고사 성적에 실망하고 학업에 대한 의지가 조금은 꺾이기도 했을 텐데요. 오늘은 의지를 조금은 잃은 분들이 그래도 3학년 때 힘을 내셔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 우리 중위권 학생분들은 보통 5등급대 학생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다른 성적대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3학년 때 내신이 아무래도 진로 선택 과목도 많고 그러다 보니 표면적으로 내신 등급이 올라가기는 조금 어렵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 성적대에 스스로 실망하고 낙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물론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럴 때 저는 그렇기에 중요하지 않은 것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사실 우리도 우리의 현재 위치를 알고 그렇기에 우리 나름대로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5등급 학생분들은 사실 이제 고3이 된 시점에서는 인서울대학을 꿈꾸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어떤 목표들을 가지고 고3에 임하느냐, 수도권 대학이라도 붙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가장 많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본인 나름대로의 목표를 세우고 일어나가는 분들이 멋있고, 그런 분들이 목표를 성취하면서 겪는 경험은 어느 대학 합격증이든 엄청난 가치 있는 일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5등급 내외나 혹은 폭넓게 중위권 학생분들에게 3학년 성적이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보다 3학년 영향력이 클 대학이 많습니다. 예시로 안양대학교의 2026학년도 입학 전형 계획을 보시면 경기도 안양에 있는 4년제 대학교인 안양대학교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상위 12과목 혹은 15과목을 반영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중 등급이 있는 교과목만을 반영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고3 때 반영 과목 중 3과목만 잘 보더라도 4분의 1, 즉 25% 정도의 비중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안양대뿐만 아니라 성결대학교도 보시면 상위 12과목을 반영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25% 정도의 비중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석차 등급을 매기는 과목의 수에 따라서 그 중요도는 당연히 비례할 것이고, 말씀드린 것 같이 세 과목만 잘 보더라도 이미 많은 단위수를 차지해 전체 등급을 매겼을 때의 3학년의 중요도보다는 이와 같이 상위 몇 개 과목을 선정해서 진행하는 수도권 대학이 있기에 중요도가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한대학교는 상위 10과목을 반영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훨씬 더 중요한 영향력을 갖게 되겠죠. 앞서 말씀드린 학교들 외에도 정말 많은 대학에서 3학년 성적의 비중을 높일 수 있으니 4년제 수도권 대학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꼭 3학년 내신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길 누구보다 응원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한 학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문대에서는 훨씬 중요합니다. 중위권 학생분들은 대부분 고민하는 부분인데요. 나중에 4년제와 전문대 중에서 갈등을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봐도 전문대 중에서 꽤 메리트 있는 곳들도 많이 있고 입시적인 측면에서도 전문대를 같이 고민하는 것은 선택의 폭을 넓히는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수시를 조금 공격적으로 쓰신 분들 중에서 수능이 잘 안 나올 것 같은 분들은 수시 2차를 통해 전문대라는 마지노선을 만들 수도 있고 심지어 정시에서도 내신 성적으로 전문대를 쓸 수 있는 학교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시로 서울에 있는 동양미래대학교는 중위권 분들에게 많은 인기가 있는 전문대 중 한 곳인데요. 3학년 1학기까지 중에서 전학년 중 우수 2개 학기 성적을 반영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50%에 달하는 성적을 이번 3학년을 통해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인하공업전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3학년 1학기 성적 중에서 최우수 1개 학기 100%를 반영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잘 못했던 학생분들도 이번 한 번으로 어마어마한 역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물론 잘 봐야겠지만요. 이외에도 명지전문대학교는 3학년 40%로 아예 성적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만큼 3학년 성적은 우리 학생분들에게도 너무나도 중요한 성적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 중위권 학생분들이 조금은 희망을 갖고 본인 나름의 목표를 설정해서 그에 맞는 최선을 다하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통해 몇 개의 학교를 예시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올해 저의 입시부 장관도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대학에 합격하는 그날까지 함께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이었습니다.